봐달라고 말씀하신 종목 두 개 있습니다. 나노신소재는 이제 전망을 좀 봐달라고 하셨는데, 일단은 삼성전자랑 나노신소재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문의를 되게 오래전부터 주셨죠. 지금 수익권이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굉장히 오래되신 걸로 좀 기억을 하는데 큰 수익은 아니시더라도 지금 최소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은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지금 자리는 네, 여기 지금 제가 좀 선을 그어놨는데 6만원대 후반까지는 빠질 거예요. 네, 빠질 거라고 보면 돼. 이게 뭐 이번 달이든 다음 달이든 뭐 다다음 달이든 조정을 좀 한번 받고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회사 자체는 되게 좋아요. 전망도 좋고 회사도 좋아요. 보시면은 계속 좀 성장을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기대감이 있죠. 예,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 섹터이기 때문에. 근데 보시면은 가치가 지금 자리가 저평가 구간이 아니에요. 예, 그걸 한번 차익 실현 자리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되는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. 예, 여기 요 자리처럼 예, 쭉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금 자리가 제가 생각할 때는 요쯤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2020년 11월쯤. 이 종목이 안 간다는 게 아니에요. 안 간다는 게 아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요 흐름을 타고 이제 천천히 올라갔어야 되는 자리인데, 여기서 이제 와, 이 기대감이죠. 예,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제 주가가 쭉 상승을 했어요. 예, 좀 우상향하는 요 각도가 좀 변경이 됐잖아요. 요 각도를 조금 조정을 좀 하지 않을까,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는 구간대예요. 예, 지금 앞에서도 2022년 2월 정도에 작년이죠. 예, 요 자리가 조정을 받고 갔어야지 더 크게 가는 자리였는데 지금 자리에서 가다가 이제 멈췄잖아요. 여기서 한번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많이 들고 계시면은 차익 실현을 좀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. 6만원대 후반까지 일단 기다려 보세요. 예, 중장기로 가실 거다, 몇 년 들고 가실 거다 생각을 하시면은 몇 년 들고 가셔도 됩니다. 그래서 내부적으로 뭐 내부 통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계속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섹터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작도 안 했다고 봐요. 예, 이 섹터는. 예, 물론 경쟁 업체가 좀 늘어나기도 하겠지만 지금 글쎄 그냥 첫 번째 파동일 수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천천히 좀 보세요. 천천히. 긴 호흡으로 보실 거면 지금 여기 하던 2020년부터 올라온 거거든요. 지금 2023년이잖아요. 쭉 한번 올라온 거기 때문에 조정을 한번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쭉 올라갈 수 있어요. 여기서 근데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거는 쉽지 않다고 좀 보여지고요. 주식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을 하려면 건전한 조정이 이런 식으로 계속 필요합니다. 여기 상승을 줬고요. 첫 번째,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. 상승을 주고 조정을 받았죠. 상승 주고 조정을 받았잖아요. 상승 주고 조정을 받았죠. 월봉도 똑같습니다. 상승 주고 조정을 받았잖아요. 상승 주고 아직 조정을 안 받았어요. 이거 한번 조정을 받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보시면은 여기 돈이 들어왔던 시점이 여기 2020년 8월입니다. 여기서 강하게 좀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 주체들이 얼마든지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기술적으로 말씀드린 거고요. 기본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작도 안 한 자리일 수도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회사의 성장성이나 그런 걸로 봤을 때, 요 재료들로 봤을 때. 네, 그 다음에 삼성전자 좀 문의를 주셨는데, 삼성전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보시면 눌림목이에요. 월봉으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, 방금 나노신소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노신소재가 지금 이쯤일 수 있어요. 조정을 이런 식으로 받고 좀 크게 올라갈 자리가 좀 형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삼성전자도 저점 부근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여기서 이제 유동성이 좀 많이 풀리면서 강하게 좀 상승이 나왔잖아요. 강하게 상승이 나왔는데 보시면은 이거 헤드앤숄더 만들진 않겠죠. 삼성이 무너지게 되면은 한국 시장이 좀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, 지금 나노선 신소재랑 삼성이랑 좀 비교를 해보시면 삼성 돈 여기서 밑에서 들어왔습니다. 2000년도에 돈 보이시죠? 거래량 돈 들어온 자리가 여기에요. 나노신소재 돈 들어온 자리 여기에요. 비교를 해보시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천천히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는 개인적으로 눌림목 구간으로 좀 보여지고요. 여기 눌림목이죠. 눌림목 자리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좀 만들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이게 보시면 월봉이에요. 엄청나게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 구간대입니다. 얘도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올려주고 있거든요. 지금 만약에 삼성 들고 신규 매수를 하실 거면 지금 자리에서는 전 계속 모아가셔도 된다고 봐요. 지금 6만원에서 5만원대 초반까지는 계속 좀 매수를 하시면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. 4만원대 조정이 만약에 온다고 하면 그냥 계속 담으시면 됩니다. 저는 괜찮다고 좀 봐요. 이 종목이 지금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반도체 악재가 좀 계속 나오고 있죠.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된다. 저는 반도체 쪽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끊어질 거라고, 이게 재고가 좀 많아지고 디램 가격이 낮아지고 이런 식으로 좀 DDR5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지 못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반도체는 미래 산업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, 예, 지금 시작도 안 한 게 AI도 그러고, 뭐 전기차도 그러고, 자율주행차, 예, 요 반도체가 다 들어가잖아요. 여기서 이제 새로운 기술이 좀 발달될 수도 있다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. 뭐 기존의 칩을 이용해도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, 만약에 여기서 새로운 기술이 접목이 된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칩들이 계속 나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좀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섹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뭐 예전에 뭐 AI 같은 경우에는 꿈의 기술이었잖아요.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사람들이 바라봤었던 뭐 그래핀이나 요런 기술, 요런 식으로 이때 이게 아닌데 개인적인 의견을 섞진 않겠습니다. 아무튼 예, 요런 것하고는 좀 다르다고, 좀 결이 다르다고 봐요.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면서 이 기업 자체가 저는 반도체 자체가 좀 꺾일 거라고 생각이 되진 않거든요. 물론 악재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휴대폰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 악재들은 나오고 있는데, 글쎄요, 삼성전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사고, 저도 개인적으로는 계속 모아가고 있어요. 지금. 예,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모아가고 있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뭐 이건 제가 모아가실 자리라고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크게 충격을 받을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드렸습니다. 좋아요. 삼성은 저는 바닥이라고 좀 봅니다. 네, 바닥이라고 말씀하신 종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